푸시파는 돈 때문에 보호수인 붉은 나무 벌목 일꾼이 되었습니다. 경찰이 뜨자 벌목한 나무를 숨기고 염소 방목과 야생동물 사냥을 하기 위해 모여있다고 하는데 경찰도 증거가 없어 떠납니다. 벌목한 나무를 지켰으니 춤을 춥니다. 이번에는 나무를 모아둔 곳으로 경찰이 쳐들어와서 딱 걸렸고 모든 일꾼들이 도망가는데 푸시파는 나무를 싣고 도망갑니다. 나무를 숨기고 와서 체포되는 푸시파. 경찰의 강도 높은 신문에도 벌목한 붉은 나무의 행방은 알 수 없었고 이 소식을 듣고 붉은 나무 밀수업자 레드디 형제들이 찾아옵니다. 이들은 보석금을 내고 푸시파를 빼내고 안내를 받아 나무를 가져갑니다. 이 일로 붉은 나무 밀수업자들의 눈에 띈 푸시파는 이제 벌목꾼이 아니라 벌목한 나무를 일정 구간 이동시키는 일을 맡고 지분 사 퍼센트를 얻게 됩니다. 푸시파는 나무를 경찰들의 눈을 피해 밀수 연합체의 리더 스라누에게 전달합니다. 구급차도 이용하고 장례차도 이용하며 경찰의 단속을 피했지만 결국 들키고 아지트로 경찰들이 오고 있다는 연락에 나무를 계곡으로 흘려보내고 부하에게 나무를 따라가서 수문을 닫게 만듭니다. 이렇게 또 한 번 많은 나무를 지키고 잡혀가지도 않았으니 춤을 춥니다. 밀수 조직 연합체의 모임에서 푸시파는 그동안 업자들의 나무를 수출업자한테 최종적으로 넘기던 스라누가 연합원들에게 밀수 단가를 속이고 있었던 것을 알게 됩니다. 일부 벌목업자와 밀수업자들이 눈치채고 있었지만 스라누 조직의 무력이 커서 모른 척했는데 푸시파는 이에 반발하고 첸나이 항구까지 붉은 나무를 직접 옮겨 수출업자에게 그동안 알고 있던 가격의 여섯 배를 받고 넘깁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파트너 관계인 레드디 삼형제 중 한 명이 푸시파가 좋아하는 여자를 건드리자 푸시파는 그를 박살냅니다. 사랑하는 여인을 구했으니 춤을 춥니다. 레드디 형제들은 푸시파 덕분에 큰 돈을 벌었지만 동생이 불구가 된 상황에 참을 수 없었기에 푸시파를 납치해 묻으려고 하는데 푸시파의 직거래로 손해를 보게 된 스라누 조직이 들이닥칩니다. 스라누 조직에게는 레드디 형제와 푸시파가 한패였기에 함께 제거하려고 하는데 푸시파가 하나 남은 레드디 형제를 도와주고 스라누의 처남을 죽이는 걸로 싸움은 끝이 납니다. 붉은 나무 벌목과 밀수에 관련된 이들이 모두 모인 자리. 이곳에서 푸시파는 스라누의 횡령을 폭로, 자신은 그동안 연합이 벌어들이던 돈을 열 배로 늘릴 수 있다고 말합니다. 결국 가장 큰 힘이 있던 지역 정치인이 푸시파를 연합의 리더로 선정, 실제로 엄청난 돈을 벌어오는 푸시파. 엄청난 돈이 정치 자금과 뇌물로 들어가면서 밀수가 점점 더 편해졌고 푸시파는 춤을 춥니다. 거의 유일하게 뇌물을 안 먹어서 불법 벌목과 밀수를 힘들게 하던 경찰서장도 사임을 하고 새로운 서장 셰카와트가 왔는데 뇌물을 상당히 챙기면서도 푸시파를 모욕합니다. 결국 굴욕을 되갚아주는 푸시파. 벌거벗고 걸어서 집으로 돌아온 셰카와트는 푸시파가 준 뇌물을 모두 태워버리며 일을 갑니다. 여러분은 사랑하는 여인을 구해주고 함께 춤을 춰보신 적이 있으신가요?